2025년 12월 18일 목요일, 신기하게 딱 맞는 오늘의 운세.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댓글에 대박을 남기면 오늘 당신의 운세가 시작됩니다. 쥐띠 총운. 그간 숨겨진 재능과 공이 드러나 빛을 볼 수 있는 시기. 다만 조급함은 불필요한 마찰을 부르니 자중을 우선해야 합니다. 1936년생 느긋한 마음이 오히려 귀인이 다가오는 계기. 1948년생 건강에 좋은 변화, 식습관 관리가 곧 행운. 1960년생 금전 이득 있으나 지출 계획은 명확히. 1972년생 말보다 문서로 남기는 것이 유리한 날. 1984년생 동료와의 협력에 서광이 비치는 운. 1996년생 연애 감정이 예민, 오해는 짧게 풀 것. 2008년생 공부 운 상승, 집중력 회복. 2020년생 감정 기복주의, 부모의 인내가 길 열림. 행운의 숫자 18. 소띠 총운. 균형 감각이 절정에 닿는 하루. 무리한 확장보다는 현재 상태 유지가 오히려 더 큰 결실을 가져옵니다. 1937년생 귀인의 말 속에 답이 있으니 경청할 것. 1949년생 먼 곳 이동운 좋으나 지출 주의. 1961년생 금전 회복세, 내실 다질 타이밍. 1973년생 승진평가 관련 호재. 1985년생 감정 소통이 관건, 대화의 문 열기. 1997년생 연애 진전, 솔직함이 복이 됨. 2009년생 실수 줄고 성공률 증가. 2021년생 주변 관심 집중, 과도한 자랑 금물. 행운의 숫자 33. 호랑이띠 총운. 과감함이 기회를 곧장 붙잡는 날. 하지만 말과 행동의 수위를 적절히 조절해야 진가가 드러납니다. 1938년생 작은 양보가 큰 평화 부름. 1950년생 문서 변동운, 확인 절차 필수. 1962년생 재물 흐름 안정. 1974년생 직장 내 경쟁 구도, 성급한 판단 금지. 1986년생 연인의 신뢰 확인 단계. 1998년생 새 프로젝트 착수의 행운. 2010년생 실력 발휘 시기. 2022년생 주변 변화 민감, 감정 안정 필요. 행운의 숫자 7. 도끼띠 총운. 감각이 예민해져 대화와 인연운이 절정. 다만 감정에 치우친 선택은 낭패를 부를 수 있으니 주의가 요구됩니다. 1939년생 건강 호전, 정성 들인 관리 보답. 1951년생 이동 만남 운 활발. 1963년생 금전 계획 수정 필요. 1975년생 직장 협력 시너지. 1987년생 연애 운 상승, 진심 전달 시기. 1999년생 인간관계 정리로 길 열림. 2011년생 집중력 최고조. 2023년생 감정 표현 과도 주의. 행운의 숫자 40. 용띠 총운. 에너지와 자신감이 충만. 기회가 여러 갈래로 열림으로 선택의 정확도가 오늘의 핵심입니다. 1940년생 명예운 좋으나 과로 금물. 1952년생 금전 상승세, 계약은 신중. 1964년생 가정평온, 화합의 시기. 1976년생 직장사업 호재. 1988년생 새로운 만남, 관계 확장. 2000년생 목표 수정이 곧 효율. 2012년생 배움의 열매가 익어감. 2024년생 주변 칭찬 많아짐, 겸손 유지. 행운의 숫자 21. 뱀띠 총운. 조용히 움직일수록 결과가 단단해지는 날. 섣부른 판단 대신 관찰과 계산이 필요합니다. 1941년생 건강관리가 최고의 재산. 1953년생 금전 흐름 고르고 안정. 1965년생 문서거래 검토 필수. 1977년생 직장 4명의 상승. 1989년생 연애는 속도보다 신뢰. 2002년생 시험평가 호조. 2013년생 집중력 향상이 복. 2025년생 감정 보호 최우선. 행운의 숫자 45. 말띠 총운. 활기와 기동력이 빛나는 날. 다만 말로 인한 실수만 조심한다면 행운은 확실히 따라옵니다.
1942년생 이동 적합, 무리 금물. 1954년생 금전 재정비 필요. 1966년생 직장운 회복. 1978년생 승진평가 호재. 1990년생 연예인연 정착. 2002년생 포기했던 목표 반등. 2014년생 주변 조언 귀담아 들을 것. 행운의 숫자 13. 양띠 총운 안정과 편안함이 깃드는 날. 다만 게으름이 길을 막지 않도록 리듬을 유지해야 합니다. 1943년생 건강 회복 흐름. 1955년생 금전 계획 수정. 1967년생 직장 협력. 1979년생 인간관계 호조. 1991년생 연애 고백운. 2003년생 목표 수행 능력 상승. 2015년생 규칙 생활이 복. 행운의 숫자 26. 원숭이띠 총운 창의력과 결단력이 돋보이는 날. 주변이 놀랄 만큼 결과가 따라옵니다. 1944년생 건강관리 지속. 1956년생 금전 안정. 1968년생 직장 변동 유리. 1980년생 계약 언약 성사. 1992년생 연애 호감 급상승. 2004년생 집중력 빛남. 2016년생 감정 기복주의. 행운의 숫자 3. 닭띠 총운 정확함이 무기. 실수 없이 한 걸음씩 나아가면 원하는 결과가 손에 들어옵니다. 1945년생 건강 안정. 1957년생 금전 상승. 1969년생 직장 호재. 1981년생 인간관계 정리. 1993년생 연애 기류 청명. 2005년생 목표 달성 가능. 2017년생 감정 표현 절제. 행운의 숫자 30. 개띠 총운 인연이 복을 가져오는 날. 혼자 고민하기보다 조언을 적극 받아들일 시기입니다. 1946년생 건강휴식 병행. 1958년생 금전 유입. 1970년생 직장 내 인정. 1982년생 연애 화해운. 1994년생 인간관계 급호전. 2006년생 시험평가 호재. 2018년생 감정 안정 필요. 행운의 숫자 9. 돼지띠 총운 여유가 행운을 부릅니다. 지나친 욕심만 경계한다면 오늘은 무난 이상의 결실이 보입니다. 1947년생 가정화합. 1959년생 금전 정리 시점. 1971년생 직장 인정. 1983년생 연애 진전. 1995년생 대인 신뢰 회복. 2007년생 집중력 안정. 2019년생 감정 균형 유지. 행운의 숫자 41.